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직 공무원이 이재명과 관련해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그는 나는 공무원으로서 이런 범죄자가 대통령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이재명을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 저질러졌던 대장동 사업 실행자들에게 최근 법원이 일 심에서 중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한 것과 관련해서 법원은 나머지 재판들도 정상적으로 진행해서 이재명을 끌어내리고 선거를 다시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경남 창원 출신으로 서울대에서 법학과 미학을 공부하고 영국 글래스고 법학전문대학원에서 법학 석사학위를 취득한 이윤성 헌법재판소 사무관은 최근 자신의 소셜미디어 게시글을 통해서 이같이 강조했습니다. 그는 얼마 전 우리나라도 가입해 있는 베니스위원회가 권고하는 기준이라면 우리나라의 선거들은 모두 무효라면서 판사가 선관위원장이기 때문에 묻어둔 것이라고 날카롭게 지적하기도 했던 헌재 공무원이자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입니다. 이윤성 헌재 사무관은 이번 소셜미디어 게시글을 통해서 대장동 사업 실행자들에게 법원이 중형을 선고했다. 징역 팔 년 등을 선고했는데 검찰 구형보다 더 강하다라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법원이 이재명 재판을 모두 멈추고 김만배의 뇌물죄 등을 무죄로 판단했던 법원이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협박하다 심지어는 국정감사에까지 증인으로 불러 조리돌림하자 법원이 분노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결정을 내렸던 문형배 헌재재판관도 민주당이 너무 심하다고 생각하는지 민주당이 적극 추진하는 대법관 증원이나 재판 소원 등에 대해서 부정적인 발언을 내놓고 있다라면서 좌파 판사들이 민주당에게 우호적인 판결을 하는 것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민주당이 법원을 강하게 압박하자 용기를 내는 판사가 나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무관은 또 유동규 씨가 내부자로서 자백을 하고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을 많이 내놓았기 때문에 무죄 판결을 내릴 수 없었던 것도 있을 것이다 라면서 정치에 큰 관심 없거나 정치에 관심이 있더라도 검찰이 주장하는 것은 다 표적수사, 허위수사라고 주장하던 사람들이 이재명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옹호하기 어렵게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무관은 특히 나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않고 있는데 그것은 공무원으로서 이런 범죄자가 대통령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없기 때문이라면서 법원은 나머지 재판들도 정상적으로 진행하여 이재명을 끌어내리고 다시 선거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윤성 사무관은 또 총리 김민석의 형 김민웅이 지금까지 미국이 이토록 만남을 갈망하는 나라가 없었다며 북한을 찬양하고 있다. 이런 인간이 윤석열 정부 시절 촛불행동이라는 단체를 이끌며 북한의 지령을 받아 이태원 참사 집회 등 반정부 시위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무관은 비비씨가 최근 자유대학이 반중 시위를 하는 이유에 대해 제법 자세한 기사를 유튜브로 냈다. 중국이 은밀한 침략을 하고 있고 중국 간첩이 미국 항공모함 사진을 찍는 것을 처벌하기 위해 형법 개정을 하려 했으나 민주당이 반대한 것이 계엄 이유 중 하나였고 이런 문제가 젊은이들이 깨어난 계기라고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그러나 한국의 주요 매체들은 이에 대해 제대로 알리지 않고 있다. 특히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말하는 곳이 없고 모두 음모론이라고 한다라면서 계엄이라는 방법은 부적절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말처럼 나라는 사실상 친중 친북 세력에 장악당해 있었고 이들이 끊임없이 윤 대통령을 공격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윤성 사무관은 또 최근 트럼프의 방한 그리고 소위 내란 특검이 국무총리 출신인 황교안 자유화혁신 당대표 및 부방대원들에 대해서 무차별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에서 이재명을 만났으나 우파들이 바라던 것처럼 부정선거를 언급하거나 감옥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하거나 교회에 대한 탄압을 멈추라는 등의 언급은 하지 않고 이재명에게 좋은 말만 해주고 갔다. 트럼프가 브라질, 베네수엘라 등의 부정선거에 대하여는 이야기를 하며 베네수엘라에 대해서는 군사작전까지 시도하고 있고 아르헨티나 우파 정권을 지지하며 우파 정권이 이기지 못하면 미국의 지원은 없을 것이라는 말을 해서 우파 정권이 선거에서 이겼다. 이번에 한국과 심지어 미국에까지 가서 벌이는 한국 좌파들의 반미 시위, 반트럼프 시위가 이재명이나 민주당과 가까운 것을 잘 알 것이고 한국에서 찰리 커크 추모 시위, 경주까지 내려가서 트럼프 환영 시위를 한 자유대학이 친미, 친트럼프, 친윤석열 대통령 시위라는 것은 미국도 잘 알 것이다. 이번에 캐롤라인 레빗 대변인도 경주에 따라왔고 시위대를 마주쳤다. 시위대들은 태극기와 성조기를 같이 들고 있었다. 그런데 미국이 한국에 대하여 부정선거나 윤석열 석방에 대해 말하지 못하는 것은 국민의힘 대부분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입을 닫고 장동혁 대표와 김민수 최고위원이 윤석열 대통령을 접견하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가까이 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윤석열 석방을 이야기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반트럼프 성향이고 요즘 미국에서는 No King 시위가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민주당 지지율과 이재명 지지율은 국민의힘과 비등비등한 상황이고 상당수의 국민들도 부정선거 주장은 음모론이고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뻘짓이라고 생각하기에 부정선거나 윤석열 석방을 말하는 것은 내정 개입으로 보일 수 있다. 베네수엘라나 브라질의 부정선거는 대부분의 국민들이 그리 생각하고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며 열심히 싸우다 핍박받는 야당 정치인이 있기 때문인데 우리나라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승복 선언을 해버리고 국민의힘 의원도 부정선거를 이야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무관은 이어서 황교안 전 총리, 황교안 자유혁신당 대표에 대한 특검의 이 자택 압수수색 기도 등에 대해서 설명을 이어갑니다. 그런 와중에 선관위 부정선거를 도운 것으로 의심되는 경찰은 황교안 전 총리를 내란 혐의로 압수수색하려고 하고 있고 자유와 혁신 부정선거개혁특위의 위금숙 위원장의 집에 난입해서 핸드폰 등을 가지고 갔다 한다. 부정선거 언급과 부정선거 방지활동을 막기 위한 정권과 경찰의 탄압이다. 미국이 한국 문제에 적극 개입하지 않고 있는 것은 제일 야당이 제대로 싸우지 않고 있기 때문이고 국민의 절반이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국민의힘 의원 중에는 중국의 작업에 넘어가 친중적인 것을 의심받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애써 이재명과 민주당을 공격해서 국민의힘에게 힘을 넘겨줄 필요가 없다. 넘겨줘 봤자 그 속에 친중 세력이 있고 자기들끼리 권력 다툼하다 다시 좌파 세력의 권력을 넘겨줄 게 뻔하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을 뒤집기 위해서는 우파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갈아엎는 것밖에 없다. 중국에 붙어 먹지 않은 사람, 확실한 자유민주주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 그러면서도 깨끗하고 실력 있는 사람들로 국민의힘을 채워야 한다. 유튜버들과 자유대학 등의 젊은 지지자들이 장동혁 대표와 김민수 최고위원을 밀어줘서 당선시켰는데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에서도 유튜버들과 자유대학 그리고 국민들이 적극 나서서 반중 자유민주주의 가치관을 확실히 가진 깨끗하면서도 실력 있는 사람을 발굴 지원해서 밀어 넣어야 한다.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이상규 전 경북대 교수께서 비슷한 일을 추진하시겠다는데 전국적으로 확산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한편 최근 대장동 사건 일 심 재판 결과와 관련해서는 김태규 변호사, 판사 출신이고 국민권익위원회 부위원장과 방송통신위원회 부위원장을 지낸 아주 확고한 자유우파 법조인이죠. 김태규 변호사는 법적으로 이미 사망 선고되었으나 정치적으로 겨우 명을 연장할 뿐이라 국민의 명령만으로 언제든 끝낼 수 있는 정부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미 이재명은 법적으로는 사망 선고된 사람이다. 다만 정치적으로 겨우 지금 정권을 연장하고 있지만, 그러나 국민의 명령으로 이재명은 대통령직에서 중도에 끌어내릴 수 있는, 끝장낼 수 있는 사실상 법적 정당성이 없는 정부다. 이렇게 김태규 변호사가 강조했습니다. 김태규 변호사는 얼마 전 국민의힘에 입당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중앙당 법률자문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상욱, 한동훈이 공천을 줘서 금배지를 달게 한 그 배신자 중에 배신자 김상욱이 탈당해서 민주당으로 갔죠. 그 김상욱의 지역구인 울산 남구 당협위원장을 지금 공모하고 있습니다만은 김태규 변호사도 울산 남구 당협위원장에 응모했습니다. 일곱 명이 모두 응모했습니다만은 곧 아마 발표가 될 걸로 보이는데, 지금 김태규 변호사와 함께 경쟁하고 있다고 알려진 사람은 무슨 현대중공업 전무 출신이라는데 전혀 지금 지명도도 없고, 그런데 아마 울산 쪽에서 현직 무슨 울산 지역 정치인들하고는 인연이 좀 있는 모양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이 어떤 시기입니까? 이 엄중한 시기에 중앙무대에서 전혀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사람을 당협위원장으로 앉히는 거하고, 김태규 변호사처럼 이미 전국적으로 거의 스타가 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김태규 변호사는 방통위에서 이진숙 방통위원장 그리고 김태규 부위원장에서 치열하게 아주 저질 극좌 세력들과 싸워온 그런 강골찬 법조인입니다. 도대체 그걸 경쟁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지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같은 시기라면 당연히 김태규 변호사 같은 인사가 국민의힘에 아주 전면에 나서는 것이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은 어쨌든 아마 며칠 안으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최근 김태규 변호사도 이런저런 소회를 밝혔습니다. 그는 현실 정치 그리고 원칙 이런 제목의 소셜미디어 게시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자신의 심경을 밝혔습니다.
김태규는 너무 강성이다. 판검사 출신이 망쳤는데 또 판사 출신이다. 누가 누구를 민다. 누구 친척이다. 이미 내정되어 있다. 어떤 선발 방식으로 해야 된다. 현실 정치를 선언하니 하루에도 별의별 소리가 다 들립니다. 저들은 정당 해산 카드까지 꺼내들고 흔드는 판국에 이런 소문들이 왠지 한가롭게 느껴집니다. 총탄이 빗발치는 전투 현장에서 장기 두는 느낌이랄까. 이런 호사가들의 말이 불편하고 성가시면서도 다시 뉘우치고 마음을 다잡습니다. 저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은 자유파 시민들의 응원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와 민주, 법치를 지켜낼 에너지도 거기에서 나옵니다. 원칙만을 무기 삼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나의 쓰임이 무엇인지만 고민하면서 당당히 나아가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든든한 지지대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자유파 시민과 당원동지와 당대표를 믿고 국민을 위한 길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심경을 밝혔습니다. 김태규 변호사를 적극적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